12월 23일 세상을 치료하는 힘. 세상을 치유하는 능력이 자기 자신으로부터 자연스럽게 생겨나게 하라. 당신은 치료사가 되기를 원한다. 이 세상에서 치유의 힘을 갖기를 원한다. 많은 사람들은 치유와 봉사, 사랑이 존재한다는 것을 굳게 믿는다. 하지만 당신은 무엇이 자신을 치유하고 도와주는지, 무엇이 진리인지 알 때까지 다른 사람들을 치유하고 도와줄 수 없을 것이다. 자기 자신을 부끄러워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봉사할 수 없고 타인의 가슴과 영혼을 치유할 수도 없다. 어떤 사람이 되려고 애쓸 때 또는 두려움 때문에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의 모습을 가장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 없다. 진정으로 자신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며 과거와 현재를 받아들일 때 타인을 치유하는 능력이 나타날 수 있다. 또한 자신이 치유받고 도움받았다는 것을 솔직히 표현할 때 우리는 타인을 치유할 수 있다. 자신을 사랑하라. 자신을 받아들이라. 당신의 삶은 세상에 대한 선물이 될 것이다.